요즘 나는 왜 아무리 노력해도 그대로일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분명 매일 바쁘게 움직이고 뭐 하나라도 나아지려고 애쓰는데 어느 날 문득 나는 뭘 하고 있는 거지? 싶을 때가 있죠. 오늘은 그런 당신에게 따뜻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 해요. 대나무의 성장에서 배울 수 있는 진짜 성장의 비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 왜 나는 그대로일까? 요즘 다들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야근하고 운동하고 글쓰고 공부하고 심리 상담까지 정말 뭐라도 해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워도 가끔은 마음이 텅 빈 것 같을 때 있지 않나요? 나 진짜 뭐가 변한 거지? 나는 왜 여전히 제자리일까? 그럴 때 SNS를 보면 더 마음이 무거워지죠. 누군가는 100일 만에 삶이 바뀌었다 하고 어떤 사람은 3개월 만에 몸도 마음도 완벽해졌다고 해요. 그 반짝이는 문장들 사이에서 우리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 한편엔 슬며시 조급함이 고개를 들어요. 불안해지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고 어느 순간 그게 포기의 이유가 되기도 하죠. 근데요, 진짜 변하지 않은 걸까요? 2. 대나무는 5년 동안 자라지 않는다. 혹시 대나무의 성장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대나무는 씨를 심고 나서 4년에서 5년 동안 거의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다른 식물들은 햇빛 받고 쑥쑥 자라는데 얘는 1cm도 자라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그럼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걸까요? 아니에요. 땅 속에서는 아주 바쁜 작업이 벌어지고 있어요. 사방으로 뿌리를 뻗고 토양을 움켜쥐고 단단한 생존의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대나무는 하루에 무려 1m씩 자랍니다. 단 60일 만에 20m 이상을 뚫고 올라온대요. 그 오랜 시간 동안 보이지 않게 준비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느리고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도 사실은 무언가를 단단히 준비하고 있는 시간일 수 있어요. 3. 속도의 시대, 조급함에 잠식되지 않으려면. 요즘 세상은 속도가 전부인 것 같죠. 검색하면 바로 정보가 뜨고 클릭 몇 번이면 내일 물건이 도착하니까요. 이런 시대에 보이지 않는 변화는 금세 불안으로 바뀌어요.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20대에서 30대의 71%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빨리 보이지 않으면 불안하다고 했대요. 그리고 83%는 남들과 비교하면서 더 조급해진다고도 했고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그 조급함 속에서도 묵묵히 지루하고 의심 가득한 시간들을 버텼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지루함, 그 의심과 외로움, 그게 바로 성장의 징후일지도 모릅니다. 4. 뿌리의 시간을 사랑하는 연습. 그렇다면 우리는 이 조용한 시간을 어떻게 견뎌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작은 기록을 남기는 것이에요. 책에서 읽은 한 문장, 오늘 느낀 감정 한 줄, 친구와의 대화에서 떠오른 생각. 이런 소소한 기록이 시간이 지나면 내면의 성장을 보여주는 소중한 흔적이 돼요. 두 번째는 과정을 축하하는 연습이에요. 결과가 나와야만 잘한 거가 아니에요. 글을 쓰다가 중간에 멈췄어도, 오늘 운동 10분만 했어도 그래도 나는 해냈다는 말 스스로에게 꼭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남과 비교하지않기. 대나무가 처음부터 빨리 자랐다면 그 높이만큼 금세 무너졌을 거예요. 당신의 뿌리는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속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방향이 맞다면 지금도 충분히 잘 가고 있는 거예요. 마무리. 결과는 멋지죠. 하지만 그 결과를 지탱해주는 건 눈에 보이지 않던 그 뿌리의 시간이에요. 지금 당신이 흘린 땀과 눈물, 그 어떤 것도 헛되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뿌리는 조용히 단단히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디 그 시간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주세요. 당신이 멈추지 않는다면 꼭 자라게 됩니다.